ごめんなさい。
아, 꼬맨나 사이였지, 맞아. 강유를 부르면은 왕이는 당연히 안 오겠죠? 왕이를 부르면 강유는 올 거예요. 청낭서 안 필요해요. 어, 뭐야? 아, 안 불러줘, 안 불러줘. 어, 뭐야?
そんなことが。
아무도 안 왔어. 뭐야 이거? 연애 베풀었는데 아무도 안 왔어. 어, 나 아무도 안 오는 경우 처음인데. 아니, 강유는 인데 왜? 왜 안 와? <laughs> 왕따 생일잔치. 아니, 강유는 <laughs> 아무도 안 왔어. 아니, 근데 제가 이거 상한 잡병론 이거 7,500원짜리 있어가지고 괜찮아요. 수명연장. 아니, 얘.